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동사 아어해요를 연습하겠습니다. 동사 아어해요. 아와 오가 있으면 아요, 하다면 해요. 아와 오, 하다 이외에는 모두 어요예요. 동사 아어해요를 연습해 봅시다. 가요, 가요. 와요, 와요. 자요, 자요. 봐요, 봐요. 만나요, 만나요. 마셔요, 마셔요. 써요, 써요. 춤춰요, 춤춰요. 가르쳐요, 가르쳐요. 읽어요, 읽어요. 먹어요, 먹어요. 들어요, 들어요. 씻어요, 씻어요. 요리해요, 요리해요. 운동해요, 운동해요. 공부해요, 공부해요. 노래해요, 노래해요. 말해요, 말해요. 전화해요, 전화해요. 오늘 연습한 동사들입니다. 확인하세요. 오늘 동사 아어해요를 연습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